지난주 청송의 한 산불 피해 마을을 찾았었죠.
예, 여기 뭐 우리 불난 집터인데 이제 또 이래 놔둘라카이 그렇고 우리는 요거 하나만.
어떤 거요?
소고스 한 동.
아, 저거는 지금 괜찮습니까?
무너진 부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건 30여 마리의 소들이었습니다.
너가 있어줘가지고 우리가 살아났다.
방송을 늘 해도 불 올 줄은 몰랐어요. 몰랐는데.
혹시 뭐 이사를 간다거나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니, 그런 건 없는데 내 고향을 지켜야 되니까 내가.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밥상을 차려드리게 된 밥차남들.
어떤 메뉴를 만드시려고 지금 준비를 하신 겁니까? 에이,
자신 있죠.
에이, 말도 안 돼!
그날 오후 밥차남들이 마을 경로당을 찾았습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안녕하십니까. 예. 아, 야, 재미난 거 하고 계셨네. 그, 점 얼마입니까? <laughs> 아이고, 주민들이 회관에 다 계셨네, 그죠?
예, 예. 오늘요, 뭐 날씨가 더우니까 항상 우리 낮에는 경로당에 와요.
아, 그렇군요. 아이고, 아이고, 네.
뭐 이리 맛있는 거 해주시려고 꼬마끄러.
<laughs> 이거를 우리 요 셰프님 다 준비하셨어요.
아이고, 예, 감사드립니다.
네, 맛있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노래 봤을 때 우리가 뭘 만들려는지 알 것 같아요.
아유, 모르겠어요. 예, 뭘 만들어 주시려는가.
김치찌개 하려고요.
아유,
<laughs> 기다려 보십시오.
예.
멋진 요리 만들어 드릴게요. 예.
네, 갑시다.
방울토마토부터 루콜라, 모짜렐라 치즈 등등 두 셰프님이 아주 그냥 준비를 단단히 해오셨더라고요.
오늘 진짜 재료가 엄청나네요.
네.
네, 오늘 만들 메뉴는 피자. 피자가 주 메뉴고.
피자 해주신다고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촌에는요, 이런 거 먹기 힘들어요.
이 피자가 배달이 안 된다고
아이고, 할머니들요.
그럴 것 같아요.
오늘요, 셰프님 오셔가지고 피자 해주신다리다. 예. 아이고, 예, 좋지요. 예.
<laughs> 그게 될까 모르겠다. 나도 걱정이에요.
해내야죠. 그 다음에 이제 에피타이저로 이제 메론, 사시촌이에요. 이렇게 스페인 그 살라미인데 짜지 않고 또 맛도 되게 풍부해서 좀 뭔가 좀 색다른 걸 좀 드리고 싶어서 무화과도 같이 올릴 겁니다.
예. 아니, 지금 여기가 청송군 파천면이란 말이에요.
네. 네네.
파천면에서 짜시쿠, 싸시초,
사시촌.
짜시코가 뭐예요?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이거는 참
짜시코?
디저트도
전 처음 봤습니다, 진짜로.
아이스크림 아니고 젤라또.
네, 젤라또.
메인 요리에 앞서 에피타이저부터 만들어 보는데요. 먹기 좋게 썬 메론 위에 프로슈토, 그러니까 이탈리아 햄을 얹습니다.
짭짜름한 맛 나는데 이게 메론이 되게 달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달고 짠 맛이라서 밸런스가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이태리에서 여름 되면 꼭 먹는 그 에피타이저 중에 하나입니다.
들어는 보셨나요? 이름하여 그라나 파다노 치즈 되겠습니다.
아이고, 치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아, 오랜만에 치즈 먹으니 맛있네.
마지막으로 그라나 파다노 치즈로 장식하면 단짠단짠 조합이 기가 막힌 멜론 프로슈토 완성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피자를 만들 차례.
일단 마르게리타를 할 건데 그냥 제일 기본이에요. 이태리에서 제일 많이 먹고 제일 사랑스럽고 소스도 되게 잘 어울려서 태양을 닮은 붉은 토마토 소스를. 이탈리아 국기색이 세 가지예요. 흰색, 초록색, 빨간색인데 평화, 자유, 그리고 열정. 네, 세 가지가
나온다.
네네네. 올리브오일 좀 주시겠어요?
아니 이게 산골마을에서 마르게리타 피자가 진짜 가능한 거예요?
오.
아, 오븐을 가져오셨구나.
네.
오. 이리가 몇 분?
90초 안에 아마 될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어.
셰프님이 대구에서부터 직접 가져오신 휴대용 오븐, 요거 요거 아주 기똥차더라고요. 1분 30초 만에 피자 한 판이 뚝딱 나옵니다.
아, 저도 마르게리타 피자 너무 좋아하는데요.
아, 같이 한번 가셔야죠.
네.
빨리 나오죠.
네.
근데 좀 완성도가 좀 떨어져서 환경이 좀 틀리다 보니까 해서 다음 할 때 아마 잘 될 겁니다.
그러면 잘 됐다. 잘 됐다는 게 아니라. 잘 된 게 아니라 그러면
저 맛볼라 그러죠, 저거.
아니에요.
네.
그래야 또 우리가 좋은 음식을 또 대접해야 되니까.
한 판 다 먹었을 것 같은데.
맞죠, 맞죠.
네.
제가 또 은근 미식가거든요. 이 피자 먹어보면 맛을 압니다.
진짜 맛 알아요?
뭐 다 맛있던데요, 저는. <laughs>
완전 본토의 맛이네요.
이탈리아 안 가보지 않았어요?
이런 맛일 것이다. 예.
이장님 나오셨잖아요.
맛이 있나 없나? 먹어봐야지. 그래야 알지.
그제야 뒤를 돌아봤더니 어르신들께서 저희를 다 지켜보고 계셨더라고요.
힘을 보충을 하고 빨리 만들어야 되겠어요.
서둘러 피자를 만드는데요.
자, 배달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
이제 제법 손발이 맞죠?
오케이.
음식을 통해 산불 피해 주민들의 지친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값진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박찬남들이 같은 마음으로 서둘러 밥상을 준비합니다.
이번에 만들 거는 이제 무화과 프로슈토 피자인데 굽고 나서 토핑이나 이런 걸 좀 형민 리포터가 좀 도와주셔야 돼요.
예. 아, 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야, 이거 너무 잘 구워졌다. 자, 우리 어머님 잠깐만 주목해 주십시오. 우리 요리를 도와주실 분이 한 분 필요합니다. 혹시 내가 평소에 요리를 좀 한다. 아, 우리 어머니, 오케이. 갑시다. 어머니께서 한번 원하시는 대로 토핑을 한번 올려보십시오.
원하시는
예.
아, 상관없어요.
병부리 셰프님께서 토핑 올리는 걸 도와주셨는데요. 그냥 올리는 것 같지만 나름의 배열과 규칙이 있더라고요.
이제 무화과가 약간 풍요 이런 뜻을 또 담긴 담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같이 먹었을 때 뭔가 좀 자연스럽게 좀 잘
아, 진짜 아낌없이 넣으시네요, 어머님이.
네.
어울리는 것도 있고 다시 이렇게 맛있는 걸
<laughs>
오, 저렇게 많이.
먹고 다시 이제 좋은 날 또 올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 피자를 만들었습니다. 나폴리 피자.
아, 너무 좋네요.
네네.
발사믹 식초까지 뿌려주면 병부리 셰프님표 피자 완성!
병부리 셰프님의 작품 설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피자 토핑은 좀 어떤 걸 상징하는 피자인지 한번 설명을.
일심동체.
일심동체! 오케이.
드디어 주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따뜻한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아, 비주얼 좋아요.
자, 오늘 우리 주민분들을 위해서 우리 두 셰프님이 진짜 고생을 좀 해주셨습니다. 예, 동감하시죠?
네.
예, 자, 그러면 어떤 요리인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셰프님.
나폴리 피자인데 이제 좋은 게 뭐냐면 먹고 나면 속이 편해요. 그 이유가 이제 이 효모를 아주 적게, 그러니까 뭐 0. 몇 프로밖에 안 들어가다 보니까 먹었을 때 이게 피자인지 떡인지 뭐 빵인지 이제 구분 안 될 정도로 되게 좋아서 오늘 나폴리의 열정 피자로 준비했습니다.
예.
네네.
예, 자, 맛있게 드십시오.
마을까지 피자 배달이 되지 않아 그동안 피자 드실 일이 없으셨다는 마을 어르신들. 평소 드시기 힘든 메뉴여서 할까요? 걱정했던 것과 달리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야, 정말 맛있게들 드시네요.
맛 좋아요. 이게 어떻게 먹어본 적 있는 맛입니까? 어떻습니까?
안 먹어봤지?
한 번도 안 드셔본 맛이에요. 아,
이래 해주는 건 안 먹어봤지만은.
조금 낯설기도 하실 텐데 되게 좋아하시네요.
너무 잘
아, 우리 어머니 드실
네.
드시더라고요.
줄 아시네. 아이, 좋다.
호람 선생이요.
드실만 해요?
예. 맛있어요. 저도 병원들 했는데 맛있어요.
그래요?
맛있고 쫄깃하고 구수하고.
예.
새가 해주면 됐잖아.
이 어르신들께서 피자를 아주 그냥 싹쓸이 하셨습니다.
이야, 아니 근데 큰일 났네. 사실은 우리는 남으면 좀 몰라 했더만 남는 게 없네.
전날 제작진들은 아예 맛도 못
저는 이게 피자.
아, 그래요.
봤습니다. <laughs>
이지 이거 잘못 드시면 어떡하나.
인기가 정말 최고였네요.
한 입 먹고 내려놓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니야.
네.
근데 맛있는 건 누가 먹어도 맛있어. 예.
저는 좀 오늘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이렇게 일상의 행복이 뭐 큰 기쁨에서 오는 게 아니고 작은 기쁨에서 이렇게 모여서 옹기종기 웃으면서 이 에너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뿐만 아니라 그 일상생활에서도 이제 계속 자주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잘 드셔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또 저도 살아가면서 굉장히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직 그날의 상처는 아물지 않았지만 조금씩 웃을 일을 찾기 시작한 어르신들, 용기 내시는 모습에 가슴 뭉클했습니다.
사실 저희끼리는 오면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혹시나 분위기가 너무 무거우면 어떠나. 그래도 다행히 좀 밝은 분위기라. 예, 다행입니다. 아, 그리고 또 아까 우리 어머니한테 얘기 듣기로 여기 말뿐이 아니라 뭐 의인 한 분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말분들 구출을 하셨다는데 혹시 그게 정확히 어떤 얘기인지 아십니까?
방송을 늘 해도 불 올 줄은 몰랐어요. 몰랐는데 어디 군에서 오셨는지 면에서 오셨는지 선생님이 차를 가져와서 업어내듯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청송을 갔어요. 이름을 기억하지 못해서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누가 계세요? 혹시 타셨던 분? 아, 예, 예.
그 총각 그때 그 참 저기 아저씨가 와가지고 이 사람 8명 싣고 갔었죠. 그 차에. 나올 때는 막 다 죽는 줄 알았어요. 여 굵은 것도 여 굵은 여가 길이 서는데야 아이고.
그 지나고 나서 참 그분께 이 감사한 마음을 좀 느끼셨겠네요.
아, 느끼기만 해요. 그 아저씨 없었으면 우리가 해놓고.
제가 그래가지고 그분이 누군지 제가 찾아봤거든요. 예, 통화 한번 해보실까요?
아, 그분이 누군지 지금 파악이 됐어요?
네네, 찾았어요, 저희가.
아, 그래요? 잘 됐네. 이게 저 군에 이렇게 전화해서 한번 알아보신 모양입니다. 통화를 한번 일단 네, 잠깐 나눠보시죠. 전화를 받으실까 모르겠다.
다들 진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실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맞아요.
예, 청송 그 혹시 군청 관계자 되십니까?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우리 어머니 얼굴 기억나세요?
아, 네네, 기억나.
아이고, 맞네, 그러면.
운전수 뒤에 앉아가 일로 가시고 절로 가시고 이렇게 했거든.
그 어머니 직접 인사 좀 나누세요. 이거 찾았잖아.
예, <laughs> 아저씨 고맙게 우리 이동해줘서 <laughs> 살고 있어요.
아, 안 그래도 그때 뭐 목소리 들으니까 저도 기억나는데, 안 그래도 그때 뭐 다행히 뭐 잘 들어가셨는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저도 경황 없고 이래가지고 그래도 잘 계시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놀러 한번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한번 좀 뵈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경황이 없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 안 그래도 이제 뭐 군청 업무 보느라 바쁘시지요?
아, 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그 저희가 직접 한번 가도 괜찮을까요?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일단 그럼 알겠습니다. 제가 어머니하고 얘기 좀 나눠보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꼭 꼼짝 말고 잠깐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셰프님, 이거 이번 저희가 그냥 이렇게 넘어가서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맞죠, 안 되죠. 얘가 아닌 것 같아요.
어떡하죠?
뭐 피자라도 만들어서 오늘 가야겠죠.
네. 이양지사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만났으니 요 계신 분들 마음을 같이 제가 좀 전달해 드릴게요. 예. 그렇게 합시다. 잘 됐다 그래. 응.
마을 어르신들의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 위해 서둘러 병부리 의인을 찾아 나섭니다.
여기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럼요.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예, 그 사람을 찾아왔는데요. 병부리 의인 혹시 윤주무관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피자 배달 왔습니다. 예, 누구세요? 아, 저분이세요. 아, 아이고, 야, 아, 야, 아니죠. 아까 우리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예, 아유, 젊으시네. 눈이 그냥 부리부리하신 게 사람 여러 구하셨을 것 같은데, 예.
알고 보니 공무원이 된 지 2년밖에 되지 않은 새내기 공무원이시더라고요.
네,
어우, 세상에. 가시면서 와, 이거 내가 가도 되는 건가? 라는 그런 두려움이 좀 앞서진 않으셨는지.
사실 올라갈 때만 해도 불이 많이 오진 않았었고 연기가 이제 좀 많이 넘어오긴 했었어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아직까지는 괜찮겠다 하는
들어갈 때는 조금 괜찮았으니까.
네, 그래도 한 5분, 10분 새에 사실 그렇게 빨리 번질 거라고는 생각 못 했었거든요. 내려오려고 할 때쯤에는 이미 앞이 거의 안 보였었어가지고 감으로만 내비 보면서 그렇게밖에 내려올 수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어차피 여기서 뭐 멈추면은 뭐 더 다른 데로 도망칠 데도 없고 숨을 데도 없다 생각이 있었어가지고.
사명감도 대단하신, 진짜 용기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군수님이 상을 드려야 되겠죠.
예. 군수님 보고 계시죠?
네. <laughs> 좋은 일 나누기. 예, 맞아요. 예.
주민들과 더불어 저희도 같이 감사한 인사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저기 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주무관님이 그날 내준 큰 용기에 비하면 수박하지만 그래도 피자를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니 찾아뵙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현 씨, 오늘 정말로 맛있는 피자 먹게 해서 고마워.
세상 가장 따뜻한 밥상 다음 주에 또 차리러 갑니다.